본 이야기는 구독자 중 한 분인 곽두팔님께서 보내주신 소중한 사연을 실화 구십이 퍼센트, 구라 팔 퍼센트를 적절히 섞어 제작한 영상입니다. 사연 보내주신 곽두팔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소중한 구독자분의 사연이니만큼 무례한 댓글은 지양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내 이름은 곽두팔, 이천이 땡년군번으로 경기도 모사단 예하 대대에서 운전병으로 복무했다. 우리 대대는 본부중대와 일, 이, 삼 중대 총 네 개의 중대로 구성되어 있었고, 운전병인 나는 본부중대가 아닌 일 중대로 전입했다. 그 이유는 전투중대마다 부대 물자를 옮기는 두 돈반과 중대장 차량 케이 일오일 총 두 대를 운전할 운전병이 필요했기 때문이다. 원래는 본부중대 운전병이 훈련이나 상황마다 각 중대로 파견 나가는데 그때마다 너무 불편하다고 아예 운전병 두 명씩 각 중대로 전입시켜버린 것. 일과는 본부중대 수송대에서, 내무생활은 일 중대에서 했기에 본부중대, 일 중대 모두 선후임 관계. 내가 처음 일 중대로 갔을 때 선임들은 나를 보며 네가 중대장 운전병이구나, 힘내라. 아이고 그래, 힘든 일 있으면 얘기하고. 다짜고짜 위로의 말을 건네는 선임들. 어떤 말년병장은 눈 딱 감고 핸들 왼쪽으로 꺾어서 조수석에 앉은 중대장 보내버리면 안 되냐? 이상하다. 중대장은 대체 어떤 사람이길래 선임들이. 이번 편의 주인공 중대장 박병진 대위. 폐급 병사 얘기는 여기저기서 많이 들었는데 폐급 중대장이라니. 대침투 훈련 때 다른 중대원 모두 추운 날씨에 수경하며 훈련하는데 혼자 차량에서 히터 켜놓고 만두 먹으며 쉬어놓고선 다음날 아침 본 중대장도 낙엽을 덮고 야산에서 자면서 지휘했다 라고 뻔뻔하게 거짓말을 하질 않나. 이십 일간의 호국훈련 시 산업단지 내 민간시설 컨테이너 샤워장을 협조받아 오 일 만에 샤워를 하는데 배수구가 중앙에 자리 잡고 있어 씻은 물이 중앙으로 모이는 구조. 그런데 어디선가 샛노란 오줌이 흘러내렸고 모두 비명을 지르며 피했는데 범인은 중대장이었다. 다행히 나는 안 밟았지만 몇 명은 밟아. 중대장에게는 아토피가 있었는데 갈퀴 모양으로 된 미니 효자손을 항상 휴대하며 진짜 매 순간 열심히 여기저기 긁어댔다. 질병이다 보니 이해는 하는데 그러면 잘 씻고 보습에 신경 쓰던가 최소한 타인에게 해는 끼치지 말아야지. 중대장과 운행을 다녀오면 조수석에는 하얀 각질과 비듬이 가득했고 운전병끼리는 스노우라고 불렀다. 그런데 이것이 평소에 잘 안 씻는 것과 합쳐져 특유의 기름내와 신내라고 해야 하나, 그 냄새를 맡으면 정말 헛구역질이 났다. 중대장이 앉았던 자리는 다른 간부들이 앉는 것을 기피할 정도. 운행할 때 중대장은 정말 사람을 미치게 만드는 재주가 있었다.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에서 조금만 속도를 빨리 줄여도 갈구고, 주행 속도대로 가면 과속하는 거 아니냐고 갈구고, 사소한 것 하나하나 일일이 지적하며 조수석에 앉아 사람을 긁어댔다. 정말 짜치는 걸로 워낙에 많이 갈궈서 일일이 나열하자면 끝이 없다. 심지어 다른 사단에서 파견 나와 동승했던 중위님이 하차하시며 내게 곽일병, 내가 보기에 너희 중대장은 운전자 옆에 있으면 안 되는 사람이다. 지금 운전 잘하고 있으니까 조금만 더 참고 힘내라 라고 위로까지 해줄 정도. 내비게이션이 있긴 하지만 훈련 특성상 수시로 작전 위치가 바뀌고 내비에 표시 안 된 군사구역도 많기에 선탑자가 옆에서 핸드폰으로 내비를 켜고 상황이 바뀔 때마다 구두로 방향 지시를 수시로 해줘야 한다. 하지만 중대장은 사적인 통화하느라 방향 지시를 제대로 해주지 않았고 매번 유턴하거나 멀리 돌아서 가야 하는 상황이 발생했다. 그럴 때마다 운전 못한다고 폭풍 갈굼. 아니, 길을 알아야 가지. 중대장의 이런 태도는 정말 큰 사고를 불러올 뻔했는데 호국훈련 때였다. 중대장차, 장갑차들, 일 톤 트럭 순서로 이동하는 실제 기동 상황. 갑자기 뒤쪽의 장갑차로부터 장비에 문제가 생겨 정차해야 할 것 같다는 무전이 왔다. 이럴 땐 맨 앞 지휘차인 우리 쪽에서 정차한다고 무전을 주고 다섯 대 차량이 동시에 멈춰야 한다. 당연히 차의 지휘자인 중대장의 명령이 있어야만 나도 차를 멈추든 말든 할 수가 있는 것이고, 만약 무전 없이 내가 임의대로 멈추면 장갑차에 깔리는 사고의 위험이 있다. 그런데 중대장은 계속 누군가와 통화하며 아무런 지시도 내리지 않았다. 저 중대장님, 중대장님, 지금 뒤차에서 문제가... 아무리 불러도 중대장이 대답을 안 해주니 다급해진 무전병은 운전 중인 내게 곽두팔 상병님, 땡소대 장갑차에 문제가 생겨서 지금 정차해야 한다고 합니다. 중대장님, 중대장님, 정차합니까? 중대장님! 그래도 중대장은 계속 후배와 통화하며 대답을 하지 않았고 무전기에서는 누가 들어도 심각할 만큼 다급한 목소리가 계속 터져나왔다. 게다가 왕복 이 차선이어서 차선에 여유도 없었다. 중대장을 한 다섯 번 이상 불렀을 거다. 하는 수 없이 나는 비상등을 켜고 임의로 뒷 장갑차와의 거리를 벌렸다. 그리고 갓길에 서서히 붙이며 뒤쪽의 장갑차들에게 정차할 거라는 신호를 주었다. 그러자 그렇게 불러도 대답 없던 중대장이
아니 곽두팔, 지금 왜 차를 세우는 거야?
중대장님, 그게 아니라 지금 땡소대 장갑차에서 무전이 왔...
어, 어 아니야 아니야 얘기해.
다시 시작된 중대장의 통화. 결국 정차할 수 없어 다시 주행할 수밖에 없었고 왕복 이 차선의 일반 도로를 십오 분 이상 주행하고 나서야 중대장의 통화는 끝이 났다. 나는 다시 상황 설명을 했고 중대장은 아주 느긋하게 무전으로 정차를 지휘. 그제야 겨우 기동을 멈출 수 있었다. 식은땀을 닦으며 하차에 잠시 한숨을 돌리는데 뒷 장갑차 조종수 부사관님이
야! 운전 좀 똑바로 해라! 야!
왕복 이 차선 상황에서 장갑차 앞을 와리가리 치니 당연히 빡칠 수밖에. 한참 뒤에 그 부사관님과 얘기했는데 모든 상황을 다 알고 계셨고 중대장 들으라고 일부러 나에게 화냈다고 했다. 한 번은 중대장님이 유도를 잘못하여 전봇대에 들이박은 일이 있었다. 그런데 중대장이 수송관에게 전화를 걸어
나 일중대장인데 두팔이가 주차하려고 후진하다가 전봇대를 박았지 뭐야.
마치 내가 혼자 후진하다가 박은 것처럼 얘기하는 게 아닌가. 와, 이런 씨. 앞에 열거한 것들 외에 중대장을 폐급이라고 칭한 진짜 이유는 호국훈련 기간 중 지휘력이 정말 제로에 수렴했기 때문이다. 집결지가 강상부였는데 정반대인 하부로 가서 집결 시간에 한참 늦는다거나 기동 중 휴식 시간에 도로 한복판에 정차해 다른 사단에게 포격당해 반파당하기도 했다. 혹시 전생에 쏘불대위 훈련 끝난 후 삼 개 중대 중 평이 제일 안 좋아 결국 대대장님께 조인트 까이고 탈탈 털렸던 기억이 난다. 호국훈련 종료 며칠 후 말년 중위인 삼소대장님이 나를 따로 부르셨다. 두팔아, 나는 알오티씨고 너는 징병된 병사니까 우리는 군생활이 곧 끝날 사람들이야. 하지만 중대장은 아니야. 나는 내가 나중에 내는 세금으로 저런 사람 월급 주는 게 너무 화가 난다. 두팔이 너도 호국훈련 때 당한 게 정말 많았잖아. 특히 사고 난 거 너한테 덮어 씌우려고 한 거. 이것만 해도 엄청난 거야. 라고 말하며 함께 중대장을 사단에 고발하자고 제안해 주셨다. 이 역시 말년 중위의 패기란. 제안을 듣고 오랫동안 고민에 고민을 거듭했다. 삼소대장님은 곧 말출후 전역하지만 나는 아직도 팔 개월이나 남아있다. 죄송합니다 소대장님. 함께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 이해한다. 너에게 피해가 가지 않도록 네 일화는 빼고 보고하도록 하마. 생각해줘서 고맙다. 삼소대장님은 나와 이야기한 후 바로 사단에 보고를 올리셨다. 일주일 후 중대장이 중대장실도 아닌 중대 복도 구석으로 나를 은밀히 불렀다.
두팔아, 혹시 호국훈련 때 우리끼리 있었던 일들을 다른 사람에게 말한 적 있냐? 혼내려는 게 아니니까 솔직하게 말해봐.
협박처럼 들렸다. 얘기했으면 가만 안 두겠다는 뉘앙스. 전보 때 사고 때문에 수송관님께 혼난 것 외에는 다른 것 이야기한 적 없습니다. 사실이다. 누구에게 이야기한 적 없으니까.
그래? 알았다. 가봐.
삼소대장님의 고발에도 큰 징계는 없었던 것으로 기억한다. 그건 내가 참여했어도 마찬가지였을 것이다. 시간은 흘러 사건은 연말에 터진다. 당시는 칠월에 터진 팬데믹으로 인해 중대원 모두가 반년 정도 휴가가 연기된 상황이었는데 중대장의 진급시험이 십이월 말에 잡혀버린 것. 참고로 진급시험은 전 중대원이 참여한다. 나 같은 경우 십이월에 휴가 나가서 썸녀랑 휴가 때 만나기로 했는데 아... 중대장은 당연히 본인의 진급시험이 먼저라면서 훈련 준비를 위해 중대원 모두의 휴가를 진급시험 후로 밀어버렸고 한동안 중대 분위기가 정말 말도 못할 정도로 쌍막했던 기억이 난다. 예행훈련 당일 장갑차와 차량 기동 때문에 운전병과 조종수들은 아침을 빠르게 먹고 출동 준비를 위해 대기하고 있었다. 이제 수송부에 가서 차를 가져오기만 하면 되는 상황. 당시 오전 여덟 시경이었는데 아직 중대장을 포함한 몇몇 간부들이 출근 전이었다. 당직 사관님께 차량을 가져오겠다고 하니 중대장님 명령이 안 왔으니 대기해. 예, 알겠습니다. 십오 분 정도 대기했나? 중대장님이 출근하셨고 나와 통신병으로 호출하셨다.
출동 준비됐냐?
대기하라고 하셔서 아직 안 가져왔습니다.
그런 건 알아서 눈치껏 가져와서 준비해야지. 왜 대기하고 있어? 출동하는 거 몰라? 아, 빨리 가져와.
알겠다고 말하고 생활관에서 전투배낭을 챙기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나는 명령대로 따랐고 아무 잘못도 없는데 왜 아침부터 혼나야 하는지 그동안 쌓였던 분노가 폭발. 전투배낭을 관물대에 집어던지며 아니 씨, 그러면 자기가 똑바로 말을 해주던가. 그런데 통신병 후임이 당황한 표정으로 저 꽉두팔 상병님 이러며 문을 가리키니 그곳에 중대장이 서 있었다.
너 지금 뭐라고 했어?
죄송합니다.
죄송한 거 말고 뭐라 말했냐니까?
죄송합니다.
아니, 그냥 아까 말한 거 그대로 말해봐. 네가 말하기 전까지 중대장은 출동 안 할 거야.
에라 모르겠다. 아니 씨, 그러면 자기가 똑바로 말을 해주던가 라고 말했습니다.
왜 그렇게 말한 거야?
중대장님, 대장님께서 왜 출동 안 하냐고 하십니다. 그렇게 상황은 일단락되고 나, 중대장, 통신병 세 명이서 훈련지까지 이동할 동안 말 한마디 없이 정적만이 흘렀다. 훈련이 끝나고
아침에 왜 그렇게 말했냐?
저는 명령대로 따른 건데 화를 내시니 저도 모르게 화가 나 그랬습니다. 솔직히 징계나 영창까지 각오했다. 하지만 예상 외로
명령이 제대로 전달 안 돼요. 미안하다.
중대장은 자신이 이월에 다른 부대로 가는데 이번 일은 서로 없었던 일로 하고 자기 갈 때까지 잘해보자고 했다. 의외였다. 왜 그랬을까? 호국훈련 때 신기하게도 전봇대 사고에서 나는 면피되었다. 삼소대장님의 고발 덕분인지 아니면 중대장이 무마한 것인지 모르겠지만 만약 그 사고의 독박을 내가 썼다면 내 입에서 중대장의 모든 악행이 쏟아져 나올 것을 두려워한 중대장의 입막음이 아니었을까. 이 또한 그 연장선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전 중대원의 휴가를 두 달 미루기까지 하며 치른 중대장의 진급시험 결과 진급에 실패. 지휘체계 안 지키고 자신이 직접 철조망을 자르려다가 시험관에게 들켜버리고 명령 잘못 하달해서 이상한 곳에 포를 쏴댔으니 진짜 쏘불인가 싶다. 그렇게 해가 바뀌고 중대장은 이월 다른 부대로 떠났다. 나는 미뤄진 휴가 가느라 중대장의 전출을 보지 못했다. 지금 생각하면 부대에 있었어도 별로 마지막 모습을 보고 싶지 않았을 것 같다. 썸녀와는 결국 망. 그 후 새로 오신 중대장님을 만났는데 군생활 중 처음으로 병장이 돼서야 누군가를 모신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훌륭한 분이었다. 그래도 말년에 좋은 지휘관을 모셔서 정말 다행이라는 생각이 든다. 전역한 지 일 년 반쯤 지났을 무렵 전임 중대장이 아직도 진급 못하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다. 박병진 대위, 당신은 내 인생에 있어 정말 큰 악연이었고 증오했던 사람입니다. 당시에는 더 심한 욕도 해주고 싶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니 무뎌지네요. 만약 지금도 군에 있다면 뭐 애도 있는 양반이니 좀 개가천선해서 잘 좀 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긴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충성! 하사 최송이 구독자 여러분께 드릴 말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군생활 이야기를 들려주십시오. 내가 겪은 재밌는, 무서운, 황당한, 억울한, 엿같은 또라이 병사 등등 어떤 이야기라도 대환영입니다. 그러면 구라 적당히 잘 버무려 각색해서 열심히 제작할 겁니다. 설명란과 댓글에 이메일 주소가 있사오니 용기 내어 편안하게 적어서 보내주세요. 구독자 여러분들의 소중한 사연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충성!
드디어 십팔 년 만에 신년지가 완결됐습니다. 정지혁 병장의 고등학교 시절, 그리고 정지혁 이병은 과연 어떤 모습이었을지, 최원일과 정지혁은 왜 원수가 되었는지, 짱구는 왜 김창우를 좋아하게 됐는지, 왜 정지혁은 김창우를 그토록 갈구는지, 김창우는 어떤 고문관 짓을 했는지, 말년들은 과연 제대할 수 있을 것인지, 그리고 육육육 부대는 어떻게 탄생했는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셨던 모든 떡밥들을 풀었습니다. 카카오 페이지에서 오인용 또는 육육육을 검색하세요. 감사합니다.